안녕.
부산이라서 자유니까 태안에 가지래.
어.
그래서 나는 태안에
언박싱을 해볼까? 언박싱. 이게 8kg라 그랬나?
아, 가볍네. 아, 색깔이 이쁘네. teal green이.
이쁘네 근데.
잘 샀다. 예.
은색 sprocket.
어떡할까? 이거 원래 우리가
와, 이쁜데?
이쁜데? 야, 어.
여기 보이나? 야, 이쁘다. 아, 근데 이거 색깔이 좀 그런데?
그쵸.
어?
테이프도 색깔이 좀 이상하지.
맞지?
내 바 테이프를.
바 테이프는 바꿀 수 있는 거라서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.
야, 근데 자전거 진짜 이쁘다.
예쁘다.
어. 바퀴 터지면 렌치 갖고 있어야 할 수 있는 거네.
응. 근데 바퀴가 그래서 그 공구가 있다. 내 집에 공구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따 가면 내가 하나 줄게.
그래서 원래 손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.
보통은 손잡이가 있거든.
그렇죠.
푸는 게 어디 쪽이고?
시계 방향, 시계 반대 방향.
반대지.
어. 야, 시계 방향이 푸는 거다.
시계 방향이 쪼이는 거잖아.
아니지. 헷갈리노. 음료수 딸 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잖아. 시계 반대 방향이 푸는 거지, 새끼야. <laughs> 어,
시계 반대 방향이 푸는 거라고? 맞나?
맞다.
시계 반대 방향이라고?
어. 음료수 풀 때 생각해봐봐. 콜라병 딸 때.
어.
맞지, 시계 반대 방향.
이게 시계 반대 방향이가 지금?
지금 시계 방향인데?
시계 방향인데?
응?
아, 야, 쪼이는 거 같은데? 더 발라라.
아니. 아, 아, 그래, 뭐. 이거 아닌? 응, 응.
걔랑 얘랑 길이는? 안장이랑
아니, 아니, 조금 멀긴 해.
핸들이랑
이렇게 했을 땐 좀 멀어.
멀다고? 적당하나?
응, 적당해. 아우, 시원해. 아니, 80으로 가자. 내가 여기 자전거 방 가서 넣을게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아, 그럼 놓아봐야겠다, 얘가.
아니, 자전거 방 가서 이게 원래 긴급용이라. 이거 한 80까지만 넣고 원래 자전거 방 가서.
아, 까고는 굉장히 안
1분이나 7분 뚫어가지고. 7호선 동대문도 괜찮지. 동대문 바로 옆인데. 그거 비싸잖아. 똑같아. 안 비싸. 니네 집보다 싸, 이 새끼야.
안녕.